안녕하세요. 마음행복입니다. 오늘은 귀엽고 작은 식물들을 몇 개 그려보려고 해요. 그래서 오늘 그린 그림을 가지고 다음 시간에는 귀여운 엽서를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오늘 그릴 그림 한번 시작해 볼게요. 처음으로 그릴 식물은 천일홍입니다. 어제 안양천에 산책을 나갔더니 천일홍이 정말 많이 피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사진도 몇 컷 한번 찍어 왔는데 여기 한번 사진 올려볼게요. 오른쪽에 보이는 식물이 천일홍인데 천일홍을 간단하고 쉽게 한번 그려볼게요. 자유롭게 동그라미 두 개를 그려줍니다. 저는 좀 약간 변화를 주기 위해서 하나는 약간 크게 동그라미를 그리고 하나는 좀 작은 동그라미를 그렸어요. 약간 타원형으로, 약간 찐빵 모양으로 그런 식으로 그렸고요. 꽃 밑에는 잎사귀가 이렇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잎사귀도 몇 개 그려주고 줄기를 그려줍니다. 자, 줄기에 잎사귀 몇 개 더 그려볼게요. 자, 그리고 또 이제 이 천일홍을 그릴 꽃 색깔과 잎사귀 색도 옆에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옆에 한번 색을 칠해 볼게요. 꽃을 칠할 색은 일단은 퍼머넌트 로즈로 바탕을 칠해 줄 거예요. 그리고 퍼머넌트 로즈에 바이올렛과 크림슨 레이크를 섞어서 약간 더 진한 핑크를 만들어 줍니다. 그래서 이 두 색을 가지고 꽃을 한번 칠해 볼게요. 자, 그러면 꽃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만들어 놓은 색에 물을 많이 타서 꽃 전체에 칠해 주는데 약간 물감을 더 올려서 진하게 해주는 부분도 있고 물을 좀 더 섞어서 연하게 해주는 부분도 있고 그것은 명암을 생각해서 그런 식으로 한번 칠해봤습니다. 그리고 이 위에 물감이 너무 많이 이렇게 올려져 있는 곳은 붓으로 좀 물감을 닦아내면서 약간 더 음영을 생각하면서 진한 색으로 약간 더 진한 부분을 물감을 올려줬습니다. 약간 더 진한 색으로요.
자, 이제 아무 연한 녹색이나 연두색으로 꽃의 줄기를 한번 그려줍니다. 꽃의 줄기를 쫙 한번 연한 색으로 그려줄게요. 자, 이제 잎사귀를 그릴 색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후커스 그린에 sap green, 그리고 여기에 울트라마린을 섞어서 약간 밝으면서도 진한 녹색을 만들어 줄 거예요. 그래서 이 색으로 물 조절을 하면서 잎사귀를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일단 명암을 생각하면서 어두운 부분 위주로 진한 녹색으로 색깔을 칠해준 후에 붓을 물로 좀 씻어내고 물로 이 진한 녹색을 풀어주는 식으로 해서 잎사귀를 지금 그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두운 부분과 밝은 부분이 표현될 수 있도록 그렇게 잎사귀를 지금 그리고 있어요. 자, 잎사귀를 다 그렸으면 잎 줄기 부분에 명암이 살아나도록 줄기 한쪽 부분을 약간 진한 녹색으로 강약을 주면서 한쪽 부분에 선을 한번 넣어줬어요. 입체감이 살아나고 있죠? 자, 이번에는 꽃을 좀 더 세부적으로 한번 묘사해 보겠습니다.
자, 천일홍을 보면은 약간 이렇게 꽃잎이, 조그만 꽃잎이 모여서 전체를 이루는 것처럼 돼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거를 표현하기 위해서 밑에 부분에 좀 더 진한 색깔로 하고 중간 부분은 좀 더 밝게 하면서 윗부분 또 좀 더 어둡게 이렇게 명암을 주면서 꽃잎 하나하나를 한번 표현해 볼게요. 천일홍을 그리는 방법은 이 방법 말고 사실은 이렇게 붓의 스트로크라 그러는데 붓을 톡톡 치면서 그 꽃잎을 표현하는 그런 방법도 있거든요. 그런데 오늘은 그냥 꽃잎 하나하나를 좀 표현해 보고 싶어서 이런 방법으로 한번 그려보고 있습니다. 다음번에 기회가 혹시 되면 천일홍을 약간 붓을 톡톡 치는 방법으로 그렇게 한번 천일홍을 한번 그려보고 싶네요. 한번 계속 그려볼게요. 자, 이제 천일홍은 완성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그릴 식물은 유칼립투스를 한번 그려볼게요. 유칼립투스는 제가 지난번에 세 가지 종류 eucalyptus 그리는 방법을 올렸었는데 그 부분을 참고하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오늘 그릴 식물로 꽃다발을 그릴 거기 때문에 유칼립투스는 좀 아주 빠르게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유칼립투스도 완성했고요. 다음번에는 스노우베리라고 아주 귀엽고 예쁜 열매를 발견했어요. 색깔은 약간 아이보리색, 흰색 가까운 색부터 핑크색에 이르기까지 조금 그 정도가 달리하는 그러한 열매였는데 너무 이 열매가 귀엽고 마음에 들어서 이 열매를 한번 그려보려고 합니다. 자, 이 식물의 색은 유칼립투스를 만들기 위해서 만들어 놓은 녹색에 물을 많이 섞은 후에 오페라색을 약간 섞어요. 그리고 아주 묽게 만들어서 지금 열매를 칠하고 있습니다. 자, 열매를 칠하면서 명암을 넣어야 될 곳은 약간 그 녹색을 좀 더 가미해서 약간 음영을 더 나타내주고 있어요. 그래서 약간 핑크색도 부분적으로 좀 더 찍어가면서 그렇게 열매를 그리고 있습니다. 계속 한번 그려볼게요.
자, 이 열매에는 갈색의 꼭지가 있어요. 그래서 번트 시에나에 반다이크 브라운을 섞어서 좀 진하게 갈색을 만들어서 꼭지를 찍어줬고요. 이 열매의 가지도 맨 처음에는 연하게 번트 시에나를 가지를 그려준 후에 그리고 반다이크 브라운을 섞은 진한 갈색으로 음영을 좀 넣어줬습니다. 자, 이제 잎을 칠해 볼 건데 다른 잎 칠했던 것과 비슷한 방법을 사용해서 진한 녹색으로 먼저 음영을 생각하면서 색을 올린 후에 붓을 물로 씻어낸 후에 연한 녹색이 되도록 색을 풀어주는 방법으로 그렇게 잎사귀를 그려보겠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잎사귀에 약간 진한 녹색으로 잎맥을 한번 표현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식물 세 가지 그림 완성했습니다. 오늘 이렇게 귀엽고 쉽게 그릴 수 있는 식물 세 가지 그려봤는데 다음 시간에는 이 식물 세 가지를 적절하게 조화를 이루는 그런 꽃다발을 한번 그려보고 거기에 좋은 글귀도 써보고 엽서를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해요. 그래서 미리 한번 이 세 가지 식물을 서로 합쳐서 꽃다발 한번 스케치 한번 해봤습니다. 그래서 다음번에는 이 스케치로 그림을 한번 예쁘게 그려보려고 합니다. 엽서도 한번 만들어 보고요. 자, 오늘도 이 식물들 그리면서 너무 즐겁게 시간을 보냈습니다. 함께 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다음 시간에 또 새롭고 예쁜 그림으로 다시 올게요. 기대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모두 안녕.